오, 야, 밟아, 밟아, <laughs> 밟아.
야, 밟아, 밟아! 밟아!
밟아.
야, 완전 징그러, 완전 징그러.
안녕하세요. 아니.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laughs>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얘 왜 이래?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도티님하고 <laughs> 태경이 오빠하고 진행할 모드는 Mob Armor mod입니다. 여러가지 몬스터들의 옷을 저희가 직접 입고 <laughs> 그에 따른 능력들도 얻어보고 하는 모드인데요. 일단 여기 준비해둔 쇼케이스부터 진행할 거예요.
오, 야.
만들어.
오.
잘하는데? 오프닝 잘하네요.
잘해.
생각보다 잘하시네.
생각보다?
생각을 되게 적게 했거든.
아, 너무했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자, 여기, 오, 이게 뭐예요?
제가 일단 여기 뒤에 양털 색깔도 다 해당되는 몬스터하고 좀 맞춰놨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좀비 옷인데요.
오. 좀비, 좀비?
입어볼 사람.
네가 입으면 잘 어울리겠다, 좀비.
맞아, 맞아.
제가 입어볼게요.
맞아, 맞아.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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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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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됐어!
짠!
오. <laughs>
<laughs> 잠깐만! 좀비 어깨가 왜 이렇게 넓어요? 어깨.
왜 이렇게 뚱뚱한.
짠! 야!
<laughs> 야, 야, 이거 어깨 형님이네, 어깨 형님.
야, 어깨빵 당하기 싫으면 비켜라. 야!
아, 죄송합니다.
야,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죽을래?
거대 좀비가 나타났네, 이거.
<laughs> 이거 좀비는, 야간 투시 걸려.
아, 그니까, 그 해당 몬스터에 해당하는 아머를 입으면 이 몬스터로 변신도 하고 특수효과도 얻는구나.
응. 그치, 그치.
아, 그러네. 거품이 뽀록 올라오네.
입어볼래?
입어볼래.
여기. 입어봐.
<laughs> 오, 야, 이렇게.
봐.
헬멧.
<laughs> 얼굴 맞추고.
야, 완전 커, 얼굴. <laughs>
야, <laughs> 형님이야.
뭐냐?
오이, 오이. <laughs> 쩌는데? 좀비 조폭인데?
바보니?
가 된 느낌 어때?
야, 마.
느낌이 어때?
야, 마.
야, 이거 왜 다 부셔?
뭐야, 형.
뭐야? 네.
야!
이거
아!
야, 팔 흔들다 보니까 이 부서졌네.
어?
아!
미안하다. 다시 설치해라.
다 부셨어.
<laughs>
야, 이거 하면은 야간 투시가 무한으로 걸리네?
오.
에이.
하나라도 빼면 안 되나?
안 돼.
안 되네, 안 되네.
그거 뭐
풀세트를 입어야 되네?
에?
그대로인데, 형?
어?
좀비잖아, 지금.
<laughs> 아니야.
에?
<laughs>
뭐야, 얼굴 빼!
지금 좀비잖아. 얼굴 빼!
아, 하지 마라. 어?
열받네.
야, 이 처음에 입었던 거는 이제 좀비 갑옷들.
자, 두 번째는 뭘까요?
이거 슬라임.
땡!
이게 뭐지?
저요.
개구리.
뒤에 잘 봐. 이거 뭐겠어, 이거.
주민 좀비야.
네? 주민 좀비 정답입니다.
에.
야, 너 땅 똑똑하다.
야, 이거.
잘 봐, 이거, 어? 양털 똑같잖아.
맞아. 양털 똑같고 위에 이거 갈색이잖아.
네?
이것만 다르잖아.
야, 이거 네가 입어봐. 다가.
얼굴 짱 커지겠다, 그치?
<laughs> 원래 크잖아, 근데.
해봐. <laughs>
어.
오.
뭐가? 오, 완전 빨라.
오, 뭐야, 신속, 신속!
왜 이래? 우와! 우와, 얘 왜 이래?
완전 빨라. 이거 봐. 오.
그거는 무슨 버프 걸리나요?
아, 이렇게 촐랑거려. <laughs>
이거 야간 투시 신속 성급함 힘. 오,
오.
오, 야, 되게 좋다.
완전 좋은데?
야, 완전 좋다.
그니까.
야, 그거 뭐 그냥, 이거 기어다니는 거 짱 빨라. 다시 해봐.
그니까.
오, 오, 야, 밟아, 밟아, <laughs> 밟아.
<laughs> 야, 밟아, 밟아. 밟아, 야, 완전 징그러, 완전 징그러.
밟아.
안녕하세요.
아, 뭐야.
아니, 이거 얼굴 완전 귀엽다.
아니,
야, 어울린다, 야.
그냥
야, 얼굴만 쓰고 있으니까 되게 귀엽다.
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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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거
와, 신기하다. 오, 다음은 뭔가요? 잠들이님.
다음은 스켈레톤이요.
스켈레톤?
네.
스켈레톤 한번 입어볼까요? 제가?
네, 입어보세요.
뭐 귀여운 용 뭐야, 용?
입어보세요.
입어보세요. 용, 용?
입어봐.
귀여운 요즘에 얘가 자꾸 귀여운 척해. 어떡하냐 얘? 야, 니가 그치?
야, 원래 귀여운 거야. 귀여운 척 하는 게.
뭐?
어?
잠깐만, 이상한 말인데 방금?
야, 동생 교육 안 가르치냐? 뭐라 그랬어?
저 원래 귀엽.
어? 아. 아.
일로와, 일로와. 이거 터트리자 이거. 일로와.
아, 야, TNT
아, 미안. 아, 미안해.
터트려, 터트려.
좋아. 꺼내, 꺼내.
아니, 그거, 아, 야, 안 터져. 어차피 anti-creeper야.
아, 부셔, 그냥 부셔.
<laughs>
안 돼, 안 돼!
손을 <laughs>
부셔. <laughs> 자, 한번 스켈레톤 써볼게요. 오,
오.
오.
일단은 머리만, 어? 야, 멋있지?
오. 아니, 못생겼어.
다음은 갑옷. 어?
어?
오케이. 다음 딴. 오,
오!
뭐야? 뚫렸어 손.
오, 뭐야?
오!
오, 야, 이거 투명인데, 투명?
오! 그래서 이거 갑옷, 오!
오, 이거 야간 투시랑 신속이랑 투명 걸려.
응. 아, 진짜?
어.
그거 투명 걸려가지고 진짜 스켈레톤 같아.
<laughs> 이거 뼈가 너무 두꺼운데, 얘?
아, 진짜.
얘 뼈가 이렇게 두꺼워. 통뼈야, 통뼈.
통뼈네, 통뼈.
와, 이거 한 대 맞으면 끝나겠다.
아, 이거 완전 쩌는데, 진짜. 통뼈 쩌는데?
와.
미국산인가, 미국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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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미국산인가?
오호! 오, 야.
왜 저래?
이거 봐, 개무빙.
<laughs>
이야하!
어떻게 봐야 개무빙이야?
바보니?
자, 아무튼 스켈레톤 되게 신기하네요.
개그무빙 아니, 개그.
야, 근데 이거는 의미가 없는 게 투명을 걸어도 이게 다 보이잖아.
응.
맞아.
아니, 그니까 그게 가운데 뼈가 비었다는 거 그거 표현하려고 투명 건 거지.
오, 아, 그런 건가? 아, 그렇구나.
바보니?
뒤에 보면 뒤에 척추, 야, 뒤에 척추 보인다, 척추.
오.
보이지, 보이지?
오.
오, 디테일 보소.
형, 우리 갈비팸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
척출 쳐버릴라. <laughs> 야, 갈비
왜 갈비 나가 <laughs>
내가 어제 그 김현 모씨 팬미팅 갔다가 갈비가 나왔어.
나갈래?
어?
아, 그래?
<laughs> 시원하게 맞았어. 어?
음.
당수로 갈비 나갔어.
아주 갈비를 확.
김현 모씨, 무서운 분이더라고.
자, 다음은 이거 뭐야? 이거 Wither skeleton이에요.
스켈레톤? 오케이.
입어볼게요.
커먼네.
우후.
이것도 투명 될 것 같아.
그럴 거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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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오!
얇은데 이거는?
야, 얘 왜 이래? 야, 잠깐만 있어봐. 야, 얘 팔이 없냐, 얘?
있는데?
팔 붙어있어.
아, 팔이 되게 얇아.
팔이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laughs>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얘 왜 이래? <laughs>
네네네네네네네.
<laughs> 얇아 몸이.
이거는 그리고 무기도 있어.
아, 무기도 있어? 뭐야?
깻모 풀어볼래?
어? 아니. 야, 풀어봐.
풀어봐. 야, 풀어봐.
어. <laughs>
에, 세상.
<laughs> 짠!
오, 뭐야 뭐야, 위더 걸려 그거.
위도 걸리지롱.
걸리네. 오.
짠!
형, 내 피가 아파.
짠!
나.
아니, 얘 왜 이렇게 팔이 왜 이렇게 딱 들러붙어 있냐고.
어.
야, 미안.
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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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라.
짠!
<laughs> 와, 그,
쩔지? 진짜 위도 같지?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뭐뭐 걸려?
어? 이거는 신속 화염저항 투명화.
어. 아, 화염 저항까지?
어허.
오, 지옥에 사니까.
오케이.
대박이지?
그러게 신기하네. 이건 뭘까? 이거 추리해볼까? 이거 뭐지?
짠짠짠짠.
엔더맨.
아, 엔더맨 나중에?
아, 요건 나중에 할 거야. 요건 나중에.
오케이.
아,
여기부터, 여기부터.
여기부터? 오케이. 이거 블레이즈네, 블레이즈.
블레이즈, 블레이즈.
블레이즈. 블레이즈 자기 한번 입어봐.
입어봐.
예.
어울리겠다, 야.
<laughs>
뚠뚠뚠. 어?
야!
우와!
네.
신기하다.
그냥 외국 서버에 나가면 흔히 있는 스킨 아니야 이거?
<laughs>
그니까 외국 사람들 자주 쓰는 이 그라데이션 스킨.
이거 블레이즈도 무기 있어.
그러니까 여기에
아, 그래? 야, 너는 뭐 걸려 일단 버프?
버프? 야간 투시, 점프 강화, 화염정.
오, 오!
점프. 오.
오!
오. <laughs>
점프.
날아다니네?
점핑! 점핑!
점핑!
네 칸을 뛴다.
우와.
오, 야, 잘 뛴다.
우와. 이거
야, 칼은 뭐야? 뭐 붙어있어? 반짝인다.
내가 해줄게.
일치기 약탈.
쳐봐.
찌기 약탈?
아!
우와!
뭐 자동으로 화염도 나가네?
화염 있는데 내가 네?
야. 아!
있잖아, 칼 빼고 쳐봐. 그냥
안 돼!
아이고, 잘 가.
힝.
내가
잘 가. 한번 다 맞아봐. 그 맨손으로 쳐봐.
아!
아, 맨손 안 붙네?
뭐야? 여기 불,
아, 검에 있는 능력인가봐요. 아무튼 그래, 이게 위더는 이게 아머로 구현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이렇게 스킨으로 만들었나 보네.
뜨거워요! 뜨거워요! 비켜, 비켜, 뜨거워!
그러니까.
비켜!
<laughs> 야, 어디가? 야, 왜 부셔, 왜 부셔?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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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디가?
야, 왜 부셔?
비켜, 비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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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아, 됐다니까, 됐다니까?
<laughs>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못 올라가요!
아니야, 올라갈 수 있어. 숨어, 숨어, 숨어.
못 올라가요!
<laughs> 아, 다음은 뭘까요?
됐다.
다음 뭐지, 이거?
요거는 뭘까요?
뭐지? 분홍색? 추리, 추리.
뭐지? 핑크, 핑크 뭐지, 이거?
어? 알 것 같아.
뭐야, 이거?
뭘까요?
아, 돼지, 돼지!
피그맨.
맞아, 맞아요.
좀비
잠들이가 끼면 되겠다.
좀비 피그맨이에요.
좀비 피그맨.
이게 원래 여기 초록색도 섞어놨었는데 아까 도티님이 부쉈어.
아, 그래? 자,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이거 입어봐.
이거.
좀비 피그맨.
완전 셀 것 같은데?
오!
오! 오!
오!
오!
깡패야, 깡패.
머리 짱 커!
어어!
오, 예!
야, 우와, 이건 야간 투시 신속 화염 저항 걸려.
Hi. 오.
오, 신속 점팔로. 좀비 pigman.
얘 짱 못생겼다, 야.
야, 얘도 무기 있냐?
걘, 있어, 무기.
오, 얘도 무기 있네요. Pigman's golden sword.
싸울까 블레이즈랑.
밀치기 2 날카로움 1이네요. 야, 한 맞아볼 사람.
저요.
나 때려봐. 나도 때려.
봐봐.
저 맞아봅니다.
오, 밀치기 날라가는데?
저요.
다 벗으면 어떻게 되지?
아! 오, 야, 짱 세!
역한다.
아!
<laughs> 뒤로 날아가는 거 보소.
<laughs>
오, 야, 이거 되게 세다.
야, 짱 세.
오, 좀비 pigman.
거의 내 칸다는데?
오케이. 다음은 뭐예요?
다음이 뭘까요?
이거 엔더맨인데, 이게 엔더맨.
이게 엔더맨, 이게 엔더맨.
엔더맨입니다.
이거 뭐지, 그럼?
그건 엔더 드래곤입니다.
아, 이거 엔더 드래곤이야?
네.
아, 오, 엔더맨 한번 해봐.
위더도
내가?
어.
짠. 잠깐만, 나 깨모 아니야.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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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엔더맨 갑옷.
입어볼게요.
어. 오!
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laughs> 아, 이거 석탄인간이네, 석탄인간?
<laughs>
<laughs> 야, 야, 엔더맨 진짜 귀여워. 야, 이게 뭐야. 아!
<laughs> 어때? 벽 같아?
어? 야, 대박 귀여워, 대박 귀여워.
야, 이게 뭐야?
아, 쩐다.
이게 뭐야?
뭐야 그거?
엔더맨, 꼬마
버프 뭐야? 버프 뭐야 버프?
이거 버프, 야간 투시, 체력 신장, 점프 강화 3. 오, 체력 두 줄 돼.
체력 신장 점프 강화? 점프해봐, 점프해봐. 우와.
오.
오, 잘 뛰네, 잘 뛰네.
어때, 귀여워?
순간이동은 안 되나?
그런 거 없어.
그니까 특수 능력.
특수 능력이 좀 있어야지 그게 엔더맨이지.
우후! 우후!
야, 야! 블럭 하나 꺼내서 들고 있어봐. <laughs>
블럭? 어떤 블럭?
어? 이거 잔디 블럭. 힝, 아, 이렇게, 아, 두 손으로 들면 귀여울 것 같은데, 그치?
어때?
그니까 두 손 딱 앞에.
어?
<laughs>
어때?
그러니까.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엔더맨 같아, 엔더맨 같아.
엔더맨 같아?
어.
아, 나 이거 있어. 특수능력.
뭔데, 뭔데?
기다려봐.
어? 아이, 에이.
에이.
에이, 또.
왜 그러시나.
아,
<laughs> 아, 야,
야, 쩔어, 쩔어. 오. <laughs> 야, 뭐하냐?
<laughs> 죽었어!
아, 순간이동하다 자살하네.
아.
이상한 분이네.
다음.
이거는 뭐지? 이거 뭐지, 이거?
이거 뭘까요?
뭐지?
이거 뭐지?
빨리 유추해.
이거 뭐지, 이거?
뭘까요?
NPC!
뭘까요? 오, 맞아!
어?
NPC, NPC.
해봐요.
입어봐.
한번 입어볼까요?
형 입어봐.
입어볼게요.
오!
야.
<laughs> 헝!
<laughs> 야, 야, 코쟁이. 어?
헝!
어? 헝, 헝.
헝헝.
헝, 헝. 이거 나머지도?
헝헝.
오! 헝, 헝.
헝헝.
야, 성급함 점프 강화.
하. 하.
헝헝. 야, 징징이 형제네.
우와!
하. 아, 완전 빨라 저것도.
아하!
뭐하냐?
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징징이, 징징이.
징징이 형제다.
오.
징징이가 제일 귀여워. 저희 중에.
헝헝.
징징이가 제일 귀엽네.
그건 뭐뭐 걸려?
얘는 신속이랑 성급함, 점프 강화.
오, 오.
성급함 있어. 이거 변신하고 광질하면 빨리 캐겠다.
좋네, 좋네.
점프해 점프.
점프는 근데 별로 안 높아.
아, 그래?
그러네.
두 칸?
오, 점프는 아까 블레이드가 날아다니는 거 표현하려고 제일 높다.
블레이즈가 4칸까지 가잖아.
어흥. 자, 이제 좀 하이라이트들을 볼 건데, 요거부터 볼게요.
오케이, 오. 응. 요거 뭐야?
뭐게요?
위더!
땡!
하이라이트면
좀벌레.
땡!
벌레. 잠뜰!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뭐게요? 이 색깔을 잘 유추해봐.
마녀, 마녀, 마녀.
아, 땡! 이 색깔.
이 뭐지? 가스트!
땡!
흰색인데?
세 글자입니다.
세 글자? 잠통수!
땡! 야!
아니, 아니, 아니.
가스트 가스트.
가스트!
이거는 제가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뭐지?
짠.
어?
이겁니다.
철골렘!
네.
오, 우와!
네네.
어, 느려 느려.
이거 느려요.
느려, 느려. 야,
느려요.
안 튕겨 안 튕겨나 이거 봐.
잡아, 좀 잡아, 엄마. 좀.
아, 아.
<laughs> 메로 메로.
잡아! 잡아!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야! 하지 마!
때려봐! 아!
제발 제발.
야, 하지 마!
와!
하지 마!
<laughs>
이거 절대 안 죽어.
그래? 왜?
체력이 이게 걸리는 게 구속하고 체력 신장, 점프 강화, 수중 호흡인데 이게 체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돼.
<gasps> 진짜?
응.
쩐다.
와우!
근데 이게 철골렘인데 무슨 점프 강화가 있냐?
야하오!
그러게.
야, 위더로 치면 어떡해?
<laughs> 절대 안 죽는다며요.
아파요! 아니, 죽을 수도 있어요.
죽어 안 죽어.
오, 신기하다. 여기 이게 철골렘?
야. 자, 이제 이게 하이라이트. And the Dragon!
껴봐요.
엔더 드래곤? 야, 닭가 변신해봐.
예.
내 차례인가.
이게 엔더 드래곤은 어떻게 구현을 하지, 이게? 캐릭터로? 궁금하네요.